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호라이즌 제로 던 세계관 및 스토리 정리 영상입니다. 곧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가 출시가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메인 스토리 전의 세계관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드리고 메인 스토리를 요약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삼십 년대 중반 파로 오토메이티브 솔루션이라는 회사를 테드 파로라는 남자가 설립을 하게 됩니다. 에프에이에스는 컴퓨터와 개인용 기기에서 자동화된 전투 로봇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술 회사였습니다. 그들의 주요 방위 제품 중 하나는 평화유지군으로 판매되는 체리엇 라인의 로봇이었습니다. 체리엇 라인은 세 가지 클래스의 로봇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에이씨에이 쓰리 스캐럽, 게임상에선 커럽타라고 불리는 로봇과 에프에스피 파이브 코페시, 게임상에선 데스브링어라고 부르는 로봇, 비오알 세븐 호루스, 게임상에선 아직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로봇으로 이렇게 세 가지 로봇을 말합니다. 이천육십사 년 시월 이들 무리에서 명령 및 제어 기능을 분리하고 독립적으로 만드는 확인되지 않은 결함이 발견되게 됩니다. 자가수리, 자가복제 및 생체물질 전환을 통해 연료를 얻는 파로 역병으로 알려지게 되는 로봇들이 인간 문명뿐만 아니라 생존에 대한 실존적 위협이 됩니다. 테드 파로는 저명한 로봇 과학자이자 한때 동료였던 엘리자베스 소벡 박사에게 접근하여 역병 기계를 차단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소벡 박사는 절망적인 상황을 깨닫고 프로젝트 제로던이라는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Project Zero Dawn. Jesus, Liz. There has to be another way.
프로젝트 제로던은 지하 벙커와 자동화된 제조 및 복제 시설로 구성된 대규모 글로벌 네트워크로 인간과 동물이 원기 회복된 생태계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불가피하게 황폐해진 지구를 다시 살아날 수 있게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생태계로 복원을 하는 계획입니다.
Of Project Zero Dawn. To create a super intelligent, fully automated terraforming system and bring life back from lifelessness.
시스템의 중심에는 가이아라고 하는 초강력 인공지능 시스템이 있었는데 제로던의 주요 목표는 가이아와 그녀의 하위 기능을 만들고 역병을 폐쇄하고 지구를 복구하는 데 사용할 시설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가이아는 프로젝트 제로던의 핵심이었고 terraforming 시스템을 자율적으로 제어하는 데 필요한 수조 개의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가이아의 주요 기능은 코드를 해독하여 파로 역병을 비활성화하고 지구가 다시 살아나도록 하는 작업을 감독하는 것이었습니다. 가이아의 주요 컴퓨터 코어는 작업을 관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컴퓨터 시스템이 들어있는 거대한 벙커인 가이아 프라임에 있었죠. 가이아는 각각 단일 작업에 전념하는 아홉 개의 하위 구성 요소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가이아는 많은 시설들을 제로던 팀이 아니라 직접 건설을 합니다. 여기에는 기계를 만들 가마솥이 포함되어 있고 가이아는 이 기계를 사용하여 지구의 생물권을 복원하고 생명체를 재도입합니다.
파로 역병은 십오 개월 이내에 모든 생명체를 멸종시킬 것으로 예측되었고 프로젝트 제로던은 그 당시 인류를 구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습니다. 알파, 베타 및 감마로 알려진 이 작업에 참여하는 과학자들은 시스템이 완성된 후 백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자원을 갖춘 엘리시움으로 알려진 밀폐된 편안한 벙커에서 여생을 보낼 예정이었죠. 프로젝트 제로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선 가이아에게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이천육십사 년 십일월 미 본부에서는 결국 제로던을 파로 역병을 물리칠 초강력 무기 프로그램이라고 속이고 작전명 영원한 승리를 실행해 시간을 버는 쪽으로 선택을 합니다.
The technological miracle that will save us from the Faro Plague, if Operation Enduring Victory can hold off the robots long enough.
인류를 구하는 것이라고 믿었던 군인들과 민간 민병대들은 전장에 나갔고 최후의 한 사람까지 싸워 많은 로봇들을 파괴시켰지만 지하 벙커에 있는 사람들을 제외한 모든 인구가 근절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작전은 간신히 성공을 하게 됩니다. 로봇들의 발전을 심각하게 늦출 수 있게 되었고 제로던의 기능 완료에 충분한 시간을 벌 수 있었죠. 전 세계의 인류를 속여 전장에 유인한 것은 냉정하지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파로 역병을 늦추기 위해 인류를 희생함으로써 중요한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다음 인류를 위한 지식을 나눠주기 위해 아폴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테드 파로가 이 아폴로를 정화시켜버리고 모든 간부들을 죽여버립니다. 이로 인해 다음 인류에게 지식과 문화를 전해줄 수 없었습니다. 이천육십육 년 이월 노출된 모든 인류의 소멸이 예상되었고 이천육십육 년 삼월 모든 육상 생물의 멸종이 예상, 이천육십팔 년 해양 생물이 멸종한 것으로 추정이 되어 지구상에는 살아있는 생명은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천백십육 년 가이아가 기계 무리에 대한 비활성화 코드를 해독하여 헤파이스토스 가마솥 시설을 건설했고 이천삼백육십삼 년 엘루시아 요람 시설에서 인간을 인공적으로 임신시키고 양육하여 교육 및 기록 보관소 시스템을 통해 교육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테드 파로가 아폴로를 정화하는 바람에 교육 시스템이 많이 부족한 상태였고
The dream of Apollo never realized.
아이들은 점점 학습에 지루함을 느끼고 자신들을 돌보는 자동기계에 분개하게 됩니다.
And time, and time, and time, and time.
결국 그들이 십 대에서 청년즈음이 되어 식량과 자원이 고갈되고 모든 요람시설에서 바깥 세계로 해방되었습니다.
Why? There is no food here anymore.
But there's food out there?
We don't know for sure.
Come on, let's go!
I don't know. What will happen to us? You will be brave, and you will learn.
그들이 살아남아 삼천이십 년이 되어 호라이즌 제로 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제 메인 스토리를 요약해보도록 할게요. 부족에서 추방자로 태어나 추방자 로스트에게 맡겨진 에일로이는 다른 아이들과 가까이 지낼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She's an outcast, to be shunned.
지하 벙커에 빠지게 된 에일로이는 포커스라는 귀에 부착하는 장치를 발견하게 되고 홀로그램과 시각적 데이터를 보여주는 장치였습니다. 이 장치를 이용해 에일로이는 오디오 녹음을 듣거나 로봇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로스트에게 사냥 기술을 배우며 성장한 에일로이는 어머니의 심장에서 노라 용사를 뽑는 증명의 의식에 참가를 하게 되고 거기서 메리디언에서 온 오세람의 에렌드와 자신과 똑같은 포커스를 차고 있는 올린을 보게 됩니다. 증명의 의식에서 우승을 차지하게 되지만 광신도의 습격을 받게 되고 에일로이는 로스트의 도움을 받아 구사일생을 하게 됩니다. 에일로이는 포커스에서 올린의 포커스로 자신을 감시하며 자신을 닮은 여자 때문에 습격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티어사는 에일로이가 태어난 곳을 보여주게 되는데 여인의 몸에서 태어난 게 아닌 산에서 태어났다고 하죠. 신의 자궁이라고 불리고 있는 장소입니다.
The mountain is your mother.
하지만 알파 레지스트리의 손상으로 인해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Error. Alpha registry corrupted. Identity cannot be confirmed. Entry denied.
티어사의 도움으로 추방자가 아닌 추구자의 신분을 얻어 올린을 쫓아 메리디언으로 향하게 됩니다. 복종에 의해 움직이는 로봇을 물리친 후 에일로이도 로봇을 복종시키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로봇을 타고 다니며 메리디언으로 향하게 됩니다. 에렌드의 도움으로 태양의 도시 메리디언에 들어온 에일로이는 올린의 흔적을 발견해 추적을 시작하게 되고 고대기계를 살려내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적들의 포커스를 모두 멈춰버리고 자신의 포커스로 말을 걸어오는 목소리의 도움을 받아
Forgive this intrusion, Aloy. You left me no choice.
광신도들을 모두 물리치고 올린을 붙잡게 됩니다. 올린에게 그 광신도들은 일식단이었고
The Eclipse. Some kind of holy warriors. A cult of the Shadow Carja.
하데스라는 존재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Hades. That's what they call it.
그리고 창조주의 정착지에서 에일로이와 닮은 여자의 모습을 봤다고 하죠.
I don't know. My focus found her image once, in the ruins at Maker's End. Maybe you can find her there.
창조주의 정착지로 향한 에일로이는 데스브링어라는 기계를 조종하는 일식단을 물리치고 그들의 포커스에서 하데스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The entity lives. Unacceptable.
그리고 소백 박사와 유전자 일치로 인해 문이 열리게 되고 거기서 파로역병에 대한 얘기와 프로젝트 제로던을 시작해야 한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자신의 포커스로 말을 걸어왔던 존재가 홀로그램으로 나타나게 되고 자신을 사일렌스라고 소개를 합니다.
Sylens. That's my name.
미국 로봇 사령부였던 무덤 무더기로 향하게 된 에일로이. 거기서 작전명 영원한 승리에 대한 얘기를 듣게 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하기 위해 일식단의 네트워크를 파괴하기로 합니다. 일식단의 네트워크를 파괴하면서 하데스와 마주치게 되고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해 일식단의 본거지인 시타델로 향합니다. 시타델의 아래쪽으로 내려간 에일로이는 작전명 영원한 승리에 대한 진실과 프로젝트 제로던을 위한 가이아에 대한 얘기를 듣게 되고 소백의 알파 레지스트리 파일을 챙기고 나가려고 하는 도중 일식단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사일런스의 도움을 받아 탈출에 성공한 에일로이는 신의 자궁의 문 너머로 가기 위해 어머니의 심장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번엔 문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들어가게 되는 에일로이. 가이아의 메시지에는 에일로이의 출생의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독립개체로 변환하고 각성한 하데스로 인해서 하데스가 terraforming 시스템을 장악하게 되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멸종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가이아가 프라임 원자로에 과부하를 걸고 자폭하여 하데스를 막을 뿐만 아니라 자신도 파괴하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는 여전히 위험하다는 것을 이해한 가이아는 소백의 디엔에이로 만든 마지막 배아를 임신하도록 명령하여 소백의 유전자로 인해 액세스 권한을 가지게 되어 시설에 접근하여 가이아를 다시 복원할 수 있게 한 거죠. 하지만 하데스는 파괴되지 않고 탈출하게 된 겁니다. 가이아 프라임의 폐허로 가서 마스터 강제 전환 장치를 찾으라고 하는 가이아. 거기서 소백의 마지막 모습과 테드파로가 아폴로를 정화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고 자신들이 무지에 갇히게 된 이유를 알게 됩니다. 마스터 전환 장치를 얻게 된 에일로이는 메리디언의 태양의 왕에게 알려 전투 준비를 하게 되고 헬리스에게 로스트에 대한 복수에 성공, 그리고 하데스를 정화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호라이즌 제로 던의 메인 스토리는 끝이 나게 됩니다. 세계관과 스토리가 정말 매력적이기 때문에 호라이즌 제로 던을 하지 않았던 분들이라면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를 하기 전에 호라이즌 제로 던을 한번 정주행하면서 게임을 진행하면서 얻는 홀로그램이나 오디오 파일 등으로 인해 더 자세하고 많은 정보들을 듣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이 영상으로도 어느 정도나마 세계관과 스토리에 대해 이해를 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좋은 게임으로 잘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